오? <laughs> 아, 그래. 아, 다이조부대. 바로 구매 완. 어디 가지? 어디 가서 먹지?
음.
너는 그냥 생크림이고 나는 팥 들어간 딸기.
팥이야?
오, 먹어보겠어. 우와, 안에까지 딸기가 이렇게 들었어. 암냠냠냠. 암냠냠냠. 맛있어. 음, 음, 음.
팥이야.
완산. 아?
햇빛 없으니까.
응. 산쾌 몇? 음.
너 하나밖에 못 먹을 것 같아.
하나? 난 두 개는 먹겠다.
크림을 많이 못 먹겠다.
근데 이 크림은 진짜 하나도 안 느끼. 요드바지. 에이비씨마트에 내가 찾는 신발이 절대 없어. 우우. 우유 집게 같은 게 이런 쪽에 있지 않을까? 식기, 주방용품. 여기 메인은 지하 일 층. 왜냐면 장난감이니까. 오, 이거 괜찮지 않아? 호빵맨 카. 헉, 변신도 하는 거야? 진짜처럼? 뭐 좋은 거 있나? 이거 기억나지? 와, 삼삼육공. 치이카와 비싸네. 와, 아쿠아비즈. 실바니안 아쿠아비즈도 있다. 귀여운데? 하나 해볼까? 쿠리만주로? 이게 좋아요.
쫓겨나는 거 아니야? 내 첫 양털. 빠스 빠스. 빠르게 스캔. 타마고치 발견했는데 솔드 아웃. 헐. 아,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솔드 아웃이야. 이거 해봐야겠다.
Tax-free prices. Smartphones, suitcases,
뭐 갖고 싶은지 말 안 해야지.
beauty appliances, and household appliances are on second floor.
슉! 오! 북극곰 나왔다. <laughs> 숙소에다가 칼디 스프레드 두 개 산 거 두고 왔어요. <laughs> 내 딸기랑 팥. 이런. 일단 밥을 먹자. 저번에 왔다가 짱 맛있었던 야끼소바 오코노미야끼. 그때도 이거 하나 이거 하나에 야끼 교자 먹고. 맛있겠다.
그 예, 예전에 내 성터가 있고.
벌써 냄새부터 맛있어. 마지막. 여전히 맛있는 맛.
お好み焼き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약간 약간 힘들었다.
근데 진짜 먹어본 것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어.
셀 있는 지금까지 의자가.
<laughs> 음, 굿.
좀 사람들 많이 온다.
음. 텐진 바이. 그 오코노미야끼 냄새가. 북오프에 왔습니다. 과연 우리 게 있을지. 헐, 이건 뭐야? 애가 왜 저래? 에스이 옛날 시리즈 사고 싶었는데. 안 사! <laughs> 너무 멍청이처럼 생겼는데. 어? 나 집에 이거 있는데. 어, 여기 뭐 많다. 디지몬 굿즈가 없어 슬픈. <laughs> 아빠는 폴로가 좀, 어, 귀엽다, 곰돌이. 엄마, 아빠 손수건. 슝. 나는 스벅 음료 뭐 안 먹어봤으니까 먹어볼 만한 게 있나 봐야겠어. 마시니까 살 것 같군. <laughs> 마지막.
진짜 진짜 마지막인 것 같아.
진짜 찐맛. 과연? 비슷한 것도 없어. 이번 여행 마지막 가차샵. 어제 저녁으로 먹은 가차. 엄냠냠, 엄냠냠. 포켓몬. <laughs> 못생겼어. 이거 삼만 원이래. <laughs> 아이, 귀엽다, 이거. 되게 적어. 요 두 개가 나왔으면 좋겠어서 제일 무거운 걸 찾고 있습니다. 다른 건 다 가벼워. 이거 하나만 해볼까? 도큐핸즈도 딱히 뭐가 별로 없어서 소소하게 샀습니다. 오, 우연히 찜해놨던 빵집 발견. 퀴나망도 맛있겠고 이것도 유명하긴 하던데. 히히. 뜬금없는 도넛 메뉴. <laughs> 단동우유도 있고 라떼도 별이었잖아. 먹자. 완전 바삭바삭하다. 우유는 그냥 우유인데.
커피들이 다 진해.
진해. 퀸 아마.
手羽先もある。
に名。あ、じゅうろくじはん。あ、じゅうはちじ。いけいけいけ。いけいけいけ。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이런 날 집에 가야 된다니.
슉. 다시 온 칼디. 어? 딸기가 없잖아. 여기가 원래 딸기였잖아.
아니, 딸기 없어졌네. 저거 살 거야?
헐. 칼디를 못 산 이유는 또 여행을 오라는 거지. 어디 한번 찾아보쇼. 이건 나 있는 거. <laughs> 디지몬.
뭐 있긴 하다.
신세계 장르다. 다 여기 있었네?
이건 십만 원이야.
이거 이거? 가져갈 만한 거. 결국 또 나만. <laughs> 저희 이제 갑니다. 우우.
どうぞ、こちら。いいですよ。はい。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심지어 쿠폰 써서 공짜.
よいしょ、ああ、軽い軽い。
<laughs>
軽いと思ったら楽。
이거 가져가면 되는 건가? Hello. 이번 여행에서 사온 캐릭터 굿즈들만 한번 빠르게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슈루룽. 제일 먼저 이 앞에 있는 이 제일 큰 거, 이게 뭐냐면 제가 가서 쿠로미 쿠지를 했거든요. 근데 처음에 했을 때 사 등상이랑 칠 등상 파일 보관함이랑 파우치를 뽑아서 괜찮다 하고 집에 가는 길에 한 판 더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동생이 그냥 온 김에 해봐라 해가지고 한 번에 더 했는데 이 등상이 나왔어. 이 등상. 제일 갖고 싶었던 거는 일 등 시계인데 이 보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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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만족. 쿠마모토에 처음 가서 쿠마몬 인형도 하나 사왔고요. 아! 짠! 요거는 돈키호테 나카스점에서만 보고 다른 데선 한 번도 못 봤는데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가지고 요렇게 헬로키티 키링도 샀고요. 제가 양모 펠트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쿠리만주 양모 펠트가 있어가지고 한번 도전해볼까 싶어서 벌써 근데 요 손부터 너무 귀여워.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나중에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여행 갔을 때 이거 제, 제 건 못 샀었거든요. 근데 딱 쿠리만주가 있어가지고 짱 귀여워.
요거는 동생이 그때 쿠지 해가지고 상을 탔는데 맘에 안 든다고 저한테 넘겼어요. <laughs> 이런 거. 이런 책갈피, 스티커, 카드, 키링. 다 랜덤깡이라서 이거 다 뜯어봐야 돼. 이야! 누구지? 이런. 그 다음 쿠리만주 아니면 하치와레가 나오기를. 슉! 아, 아, 꽝인디? 이, 우. 이 스티커는 두 개를 샀죠. 에? 먹을 것도 들었네? 오! 아, 이건 별로 귀엽다. 스티커는 뭐 괜찮은데요? 근데 쿠리만주가 안 나오네? 중복이 없기를. 이거? <laughs> 뭐야? 아, 귀여워. 이 뭐야? 아, 쿠리만주 하나도 안 나왔어. 마지막. 과연 하나, 둘, 셋! 아, 진짜. 왜 자꾸 얘만 나와? 사자 좋아하는 사람. 이거, 이거, 이거. 다 귀엽지 않나요? 근데 여기서도 시사가 나온다면 운명인 걸로. 제발. 바로 있나봐. 하나, 둘, 셋. 오! 아치와레. 짱 귀엽다. 다음 산리오 카드인데 좀 반짝반짝 예쁜 게 나왔으면 좋겠다. 슉! 오, 키티 남친. 아, 뭐야, 파란 것만 나와. 아, 반짝이가 배치마루? 아, 이 뭐, 뭐, 뭐야. 노만족. 여기 이런 귀여운 게 있는데. 랜덤깡 별로네요. 운을 엿다 다 썼나? 이렇게 확정 가차로 사는 게 낫겠어. 제일 랜덤 또 남아있어. 이게 무거운 거가 갖고 싶어서 무거운 걸 골랐는데 나는 요 소파 아니면 침대, 이 서랍장 까볼게요. 하나, 둘, 셋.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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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제일 갖고 싶던 침대야. 너무 귀엽다. 좀 큰 애들한테 운이 좋은데요? 다시 언박싱 할 맛이 나요. 요거랑 요거는 토끼 세트를 맞춰왔습니다. 요것도 코테마라서 같이 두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다마고치도 이게 다 랜덤이에요.
이렇게 여섯 가지 중에 전 앞에 세 개. 제일 원하는 건 마메치. 하나, 둘, 셋! 헉! 뭐야? 이럴 수 있는 건가? 똥 싸는 마메치 스티커도 있다. <laughs> 대박, 제일 원하는 거 나왔어요. 어이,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다. 이것도 한국에서 봤을 때 안 사고 아껴뒀다가 일본 가서 사봤습니다. 종류가 진짜 많아요. 여기서도 마메치가 나오면 좋겠지만, 어? 아, 아, 초콜릿 먹어야 되는 건가? 에그몬 같은 거였네? 반반. 안에 요렇게 들어있어요. 난 이게 더 중요해 지금. 아! 아! 마음을 비웠지만 이건 너무하잖아. 아, 이거는... 아, 이 아저씨 뭐야? 뭐야? 시크릿이야? 이 그림 중에 없는데? 얘 시크릿이야? 못생겼어. 진정해. 그래도 요 마메치, 제일 큰 마메치가 나와줬기 때문에 참아보겠습니다. 이게 다 제가 가차했던 건데 이번에 가차운이 진짜 좋았거든요. 이거는 한 번에 제일 갖고 싶던 북극곰 코스터가 나왔고요. 구마모토에서 산 마그넷. 이제 마그넷을 한번 모아볼까 싶어서 구마모토에서 샀는데 후쿠오카 마그넷은 예쁜 게 진짜 없었어요. 그래서 안 샀고, 스트랩인데 날짜가 적혀있거든요. 저는 구마모토에 첫 방문한 날짜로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키링이거든요. 사실 이 금색이 예쁘지는 않은데 후쿠오카는 명랑, 구마모토는 구마모토 성이랑 같이 있는 애들이 귀여워가지고 여행 기념이니까 하나씩 사봤습니다. 첫 번째 만에 바로 호빵맨을 뽑아버렸어. <laughs> 저랑 동생이 디지몬 어드벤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디지몬 어드벤처 가차를 구마모토에서 처음 딱 발견을 한 거예요. 이거 후쿠오카에서 한 번도 못 봤어. 더 뽑아봤어야 했는데 당연히 다른 데 있을 줄 알고 세 개만 뽑았어요. 아구몬은 없지만 그래도 파상몬하고 파피몬, 쉬라몬까지. 레미랑 산리오랑 콜라보한 게 꽤 보였었는데 맨 첫 번째에서 사라이가 나왔지만 요거는 품을만 해요. 좀 귀엽거든요. 그 다음에 바로 핑크색 캡슐이 보여서 했더니 키티가 나와줬고요. 이 레미랑 보라를 제일 좋아하는데 고무 이거는 요게 바로 나왔어. 체리랑 산리오랑 콜라보한 거에서도 바로 마이멜로디 뽑았고요. 체리 마법봉이랑 체리 카드. 오! 오! 그리고 이게 대박인 게 카드 붙어요. <laughs> 짱! 요거를 이렇게 착 넣어서 체리존에 둘 굿즈가 또 생겼어요. 이렇게 말캉말캉말캉말캉 요런 귀여운 고양이 가구까지 뽑은 가차.
그 다음은 요 봉투 하나 남았는데 이건 대부분 문구류예요. 제가 스티커 사는 걸 좋아해가지고 갔더니 펜이 싸고 예쁜 게 많아서 기본 색깔 말고 좀 반짝이랑 색깔 있는 펜들을 이렇게 사왔고요. 연필을 쓰진 않지만 약간 소장 목장? 응? 소장 목적으로 그 다음 스티커들은 이렇게 다마고치, 산리오, 스미코구라시, 또 산리오, 막 리라쿠마 같은 거 쭈루루루루루 사고 이것만 보면 눈이 헷가닥 헷가닥 돌아가가지고 한국에서 거의 만 원에 파는데 너무 비싸서 못 샀거든요. 갔더니 오백오십 엔. 이걸로 열심히 또 일기를 써볼 거예요. 칩앤데일을 디즈니에서 제일 좋아하는데 갔더니 요 유니콘 컨셉이 메인 테마더라고요. 요 파우치와 이렇게 스티커 세트 또 사고 <laughs> 이게 진짜 웃겨. 증명사진 컨셉인 스티커가 있길래 이거까지 샀어요. 편지지, 색종이도 샀고 이거 진짜 레미니까 갖고 싶다 해서 처음 봐가지고 했는데 요거 진짜 예쁘다. 단체로 있는 파일이에요. 진짜 레미, 보라 아니면은 단체가 갖고 싶었는데 다행히 한 번에 원하는 게 나와서 음. 이번에 진짜 가차운이 좀 따라줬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의 소소한 하울이 끝났습니다. 안녕.